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소이다. 살펴들 가시게나. 허허, 이를 어찌한단 말인가. 다른 방송꾼들은 어찌하는지 어깨너머로 배워봐야겠다. 어디 보자. 오호, 오, 얄라차! 이거라면 나도. 모두 안녕들 하신가? 김선다리가 또 왔다네.
오늘 컨텐츠 랜덤 박스라던데 사실인가요?
정답! 오늘의 콘텐츠 복불복 상자 언복시!
빨리 열어봐요.
여봐라, 상자를 대령하거라. 예이.
혼자 뭐 하는겨?
첫 번째는 오호, 커스터드 맛 한입 추러스라는구만. 먹어보겠어.
맛있어? 무슨 맛이야?
겉은 바삭하니 속은 쫀득한 것이 일품이요. 숯불향이 나는 고추장 맛이라니.
크크크 소울푸드 제육 먹고 오는 거임.
요것이 대왕 고추튀김, 요것이 닭껍질 만두. 먹어보겠어.
나도 슬슬 배고프네.
탱글하고 바삭한 고추튀김에 육즙 가득한 닭껍질 만두를 먹고 나니 생각나는 사람이 있소. 주모! 여기 생맥주 한 잔 내오시오.
튀김엔 맥주가 최고지.
뜨뜻미지근한 관리라니.
남기지 말고 다 먹거라.
돈 벌기 쉽지 않구려.
이번엔 뭐가 나오려나?
오, 누추한 곳에 귀한 치킨이 여전히 바삭하고 촉촉하니 존맛이구나. 이렇게 소금도 찍어 먹고 소스도 찍어 먹고. 그래, 그거랑 섞어 먹으면 아주 맛있겠는걸.
갑자기 뭔 헛소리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해야겠어. 살펴들 가시게. <laughs> 바로 이거야.
저 치킨이 무엇이길래? 다음 편에 공개됩니다.